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십사일 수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다가 간신히 위기를 모면하고 나온 다윗이 예루살렘 남서쪽 삼십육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아둘람 굴로 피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동굴들이 많은 아둘람 지역으로 피하여 있을 때 다윗의 형제들과 아버지의 온 집이 아둘람으로 내려가게 되었고 고난 중에 있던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불만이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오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 사람들의 대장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문자적으로만 보면 불만 있고 빚진 자들을 다윗이 받아들여 역적질을 한 것 같이 보이나 사울왕이 통치하던 시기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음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백성을 다스려야 할 왕이 죄도 없는 다윗을 잡기 위해서 국력을 낭비하고 다윗으로 인해 백성들을 살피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정치적 상황에서 애매하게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빚진 자들 또한 많았던 것입니다. 결과 사회적으로 불만을 가진 사람들 또한 많았을 것입니다. 이에 비해 다윗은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사울왕을 떠나 다윗에게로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그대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대언자를 통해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진실을 찾아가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선한 것을 따라가는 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신실한 사람, 정직한 사람, 백성들을 돌아보는 지도자를 좋아하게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비록 나라의 지도자는 아닐지라도 작은 울타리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다윗과 같이 인정받는 성도가 되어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거기서 떠나 아둘람 굴로 피하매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이 그 일을 듣고는 그들이 거기로 내려가 그에게 이르렀더라. 고난 중에 있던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불만이 있던 모든 자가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을 다스리는 대장이 되었더라. 거기에는 그와 함께한 사백 명가량의 사람이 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의 미스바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무엇을 하시려는지 내가 알 때까지 내 아버지와 어머니가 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소서 하고 그들을 모압 왕 앞으로 데려갔더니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줄곧 그들이 그와 함께 있었더라.
대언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요새에 머무르지 말고 떠나서 유대 땅으로 들어가라 하니 이에 다윗이 떠나서 하렛 숲에 이르니라. 아멘.
어둡던 그날 새벽을 보내 주가 서 계신 갈보리, 죄인들에게 고난당하사 못 박히시었네. 십자가 그 능력 우리 죄 지셨네. 용서해 십자가 그 앞에 우린 서 있네.
주의 얼굴에 고통을 보내 주가 참으신 죄의 짐
모든 고통과 모든 죄악에 가시관 쓰셨네. 십자가 그 능력 우리 죄 지셨네. 용서해 십자가 그 앞에 우린 서 있네. 해가 빛 잃고 땅 흔들렸네. 창조주 머리 숙일 때
휘장 찢기고 죽은 자 산에 승리를 외쳤네. 십자가
그 능력 우리 죄 지셨네. 용서해 십자가 그 앞에 우린 서 있네. 그 상처 위에 내 이름 보내 주 고통 인해 자유해. 죽음 이기고 생명 주셨네. 오 사랑의 승리 십자가 그 능력 우리 죄 지셨네. 용서해 십자가 그 앞에 우린 서 있네. 그 앞에 우린 서 있네. 그 앞에 우린 서 있네.